잘 참았어. 응?
안녕하세요 여러분, 집에 가고 싶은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텍스트에 영상을 집어넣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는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새로운 트랙을 하나 추가해 주시고요. 이제 텍스트를 넣어야 되겠죠. 더보기, 텍스트, 자, 이렇게 저는 텍스트를 만들었고요. 텍스트에 영상을 집어넣어야 되기 때문에 텍스트의 크기가 좀 커야 되겠죠. 그리고 텍스트 굵기도 좀 굵어야 됩니다. 제가 받은 폰트 중에서 저는 티몬 몬소리 이 폰트를 사용해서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네, 조금 더 크게 할까요? 네. 자, 이렇게 텍스트를 넣었습니다. 그러면 현재 이 텍스트 뒤편에 영상이 위치하게 되죠. 그러면 이제 이 텍스트 안에 지금 뒤에 있는 영상을 한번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텍스트에 어떠한 효과를 주어야 되느냐? 바로 텍스트를 클릭해 주시고요. 필터, 비디오, 여기에서 크로마키 단순을 눌러주세요. 단순을 누르면 지금 아까 보이던 영상이 다 날아가 버렸죠. 자, 당황하지 마시고요. 여기 스포이드 버튼이 있어요. 얘를 눌러서 이 흰색을 크로마키화 시킬 거예요. 누르게 되면 자, 어때요? 뒤에 있는 영상이 이렇게 텍스트에 입혀지게 되는 것처럼 보이게 되죠. 재생을 한번 해볼게요.
잘.
적용되는 효과에 비해서 생각보다 굉장히 쉽죠. 이렇게만 하면 조금 밋밋하니까 추가적인 필터 효과를 주어서 조금 더 역동적으로 보이게끔 만들어 보겠습니다. 율무야를 돼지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크기와 위치 및 회전을 넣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 자막의 크기를 조금 확대를 했습니다. 그리고 위치도 조금 조정을 해줄게요. 네, 이 정도로 맞추면은 얼추 영상에 꽉 차게끔 맞춰진 것 같고요. 그리고 위치도 오른쪽으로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제일 앞부분에 커서를 위치시키고 키프레임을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7000 정도가 적합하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 했고요. 재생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크기와 위치 및 회전만으로도 조금 역동적인 텍스트 효과를 만들 수 있는데요. 저는 시간 관계상 조금 간단하게 만들었는데 여러분들 여기서 크기와 위치 및 회전을 조금 다채롭게 준다면 제가 만든 것보다 훨씬 더 역동적인 텍스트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